잘 찾아 애들 그래도.
아, 엄청 잘 차네.
선출은 없는데 지금.
아, 힘들어. 씨.
이게 사람 잡고 사람. 아, 호승이 좋다. 아, 좋다.
아, 마무리 good.
밸런스. 호승 나이스, 호승 나이스. 동호 사람 사람. 동호 왼쪽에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이거 힘이 되게 좋다. 힘 진짜.
아, 방금 한번 부딪혔는데.
진짜 엄청 세다. 엄청 세다.
아, 물론 뺏기진 않았지만.
어, 그니까.
<laughs> 아, 근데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야, 근데 왜 자주 자주 차봤거든. 근데 진짜 힘이 장난 아니다 진짜.
예.
크게 힘을 안 쓰거든. 근데
팔도 잘 쓰던데.
어, 아, 제호.
와, 깜짝
가가 2대2 2대2. 나이스.
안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동호 불안해.
안 들어가는 줄 알았어.
<laughs> 진짜 못 넣을 것 같아 근데. <laughs> 진짜. 나이스 나이스. 동호 실수하면 바로 교체하는 거 알지? <laughs> 오케이 플레이. 한 명씩 한 명씩 하면 돼. 아, good 패스다. 아, good. 좋네. 그냥 너도 약간 빡빡한 팀이랑 해서 잘하는 것 같다 보니까 너도.
저도 자체전 할 때는 그게 안 생겨요, 승부욕이.
그렇지, 어쩔 수 없다. 어.
좀,
그렇지, 뭔가 좀 그냥 뭐 매칭은 그래도 그런 거잖아.
예.
어, 근데 딱 즐겜 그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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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연습할 겸.
약간 그냥 운동하러 오는 느낌.
어.
그래도 피해는 안 줘야 되니까 열심히 나오는데.
그래, 그치, 그치. 아, 좋다. 아, 나이스. 호승이, 어. <laughs> 호승아 뽀록이야? <laughs> 어, 어,
크로스보다 패스가 좋았네.
정직하다. 아, 기용이 잘하지, 기용이.
예, 패스가.
너도 진짜 나중에 같이 대회 나면 재밌을 것 같아. 재밌다.
저도 나오고 싶은데 토요일 격주로 쉬니까 그때 타이밍만 잘 걸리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원래 6월 15일 날 양산 대회 있었거든.
네. 아, 아, 그래서 그때 안 된다고 했잖아요.
토요일이야, 근데. 근데 일단 근데 우리 보류해가지고 인원 애매해가지고.
배 나가면 재밌을 것 같긴
재밌지? 아, 나이스. 아, 나이스. 동우. 아, 잘한다 이거. Good, good, good.
역시 발이 맞아야.
그치. 오케이, 오케이. 콜 하고 콜. 좋다. 오케이, 안 겹치기, 안 겹치기, 겹친다. 동우 왔다 갔다 안 해도 돼. 한 명만 잡으면 돼, 그냥.
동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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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아, 조졌다. 아, 빠르다.
생각보다 빠르더라고요.
빨라 빨라. 힘도 세고 빠르고 발재간도 좋고.
네.
동 안 가도 안 가도 안 가도. 지켜 그냥 지켜. 동 왼쪽. 오케이 오케이. 가운데 가운데 패스 못 주게. 나이스 좋아. 지금 자리 좋아 자리 좋아. 아 놓쳤다.
아이고, 맞다.
아, 놓쳤다. 아, good good good.
누가 놓쳤지?
지금 모르겠어.
못 봤네.
딱 패스가 너무 잘했다. 3대 1인가? 오케이, 플레이 플레이. 3대 1이구나. 아, 나이스 좋아.
딱 주고 밟고 슛.
그치.
보였는데.
아, 나이스. 아, 까비. 수비 수비. 호승이 good. 웬만하면 안 뺏기가지고. 아, good. Nice 수비. <coughs> 동욱이야 동욱이. 핸들링. 터치. 아, 씨. 아, 씨, 저 어떻게 봤지? <laughs> 바로 딱 와서. 아, 나이스 재호.
아, 진짜 잘 뺀다.
잘하지.
네.
재호 good.
다리가 길어가지고. 이게 제일 좋네, 이게 뒤에서 뺀 게.
저거 진짜 많이 한다. 근데 다 속더라. 근데 여유가 되게 좋아 그리고.
타이밍이 진짜. 타이밍 잡기 진짜 힘든데.
그러니까. 나이스 재호 나이스.
오랜만에 보는 거.
저분들 오랜만에 연락 왔더라고. 공채 싶다고.
<laughs> 꿀벌 소속은 아니죠.
아니야. 너무 데리고 오고 싶은데. 아, 호승 끝까지. 오케이.
깊다, 깊다.
약간 파울 스텝.
졸라 든든하네.
그러니까 든든하긴 하네. 그러니까 상대팀으로서 짜증나거든.
국밥 같이.
<coughs> 아, 나이스.
아,
알. 아, 나이스.
저 어떻게
저게. 까비, 까비, 까비.
알각을 진짜 잘 보네.
동희 진짜 무조건 1순위가 R이라서. <laughs> 4대 1이네. 아, 좋다, 여유. 동 완전 빼. 쭉, 쭉 빼, 쭉 빼. 오케이. 오케이. 벌려주고. 호승 벌려주고.
까비!
아, 나이스. 아, 든든하다. 든든하다. 기용이랑 동욱이랑. 잘한다. 그치? <laughs> 잘했는데. <laughs> 진짜 잘했잖아. 씨.
잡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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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줘. 아, 나이스.
나이스 수비.
재호 good, 수비 good. 동우 이 사람만 보면 돼. 아, 안 잡아도 돼. 어, 왔다 갔다 할 필요 없어. 와, 파워 봐. 슈팅 지린다. 발목힘 진짜 좋다, 근데.
역시 배우는 사람들의 기본 옵션이.
배워. 그니까 저게 딱. 아, 때린다. 아, 나이스. 또 알, 또 알. <laughs> 와, 나이스 동우.
아유.
아, 잘했는데. 안, 다시 안 되는데, 근데. 아, 나이스, 나이스. 잘했다. 겁나 빠르다, 근데. 어, 바로 해네. 보통 잡고 나서 좀 잘하네.
아, 고생 안 미끄러졌으면.
그러니까 아쉽다. 호승 까비, 까비. <laughs> 4대2.
당근에 약한
<laughs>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우리 거 하면 돼. 아, 나이스.
나이스.
어, 구공동 good. <laughs> 호승 나이스. 누가 넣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5대2. 다, 아, 집중, 집중. 수비 집중해. 형이 왔다 갔다 하지 마. 한 명만, 한 명만. 나이스.
뚫렸네.
어, 재밌네. 형이 개걸음. 오케이. 다시 이제 뛰어. 파포. 파포, 파포. 바로.
마무리. 오, 뭐야?
와! 야! 지렸다. 동우 그거야, 그거.
슛인 것 같은데.
어, 호승, 호승. Good. 어. <laughs> 이게 또 뽀록이야? <laughs> 또 뽀록이.
사람 있는 대로 패스해봤다.
아, 지렸다, 근데. 근데 잘 뛰었다, 동욱이. Far post로.
네, 움직임 좋았네.
어. 원래 저런 플레이 안 하는 사람인데. <laughs> 아, 집중, 집중, 수비 집중. 6대2. 밟았지 말고 그냥 지키면 돼.
오른쪽, 왼쪽 하나, 왼쪽 하나, 왼쪽.
아, 놓쳤다. 와, 재호 나이스. 아, 든든하다, 재호.
호승아 받아. 네가 받아.
아, 오프런트. 아, 수비, 수비, 수비 집중. 동우 끝까지 해줘. 아, 나이스.
기네.
진짜. 아, 나이스.
호산아 그대로 가.
가자. 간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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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나이스 여유. 오케이. 아, 저 나와줘야 되는데. 나온 김에 교체하자.
호산아 그거 해라.
앞에서 앞에서 앞에서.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겹친다. 겹쳐. 조심 조심. Good. 호슨 nice.
한 명 가운데.
형 겹쳐.
한 명 가운데. 어.
이제 뛰어 이제.
호산아 콜.
파포. 아 잘했는데 씨. 다시 복귀 복귀 복귀해야 돼. 라인. Good. 아 좋다. 아 기용 끝까지 해줘요. 오케이 good. 아 움직임 좋다. 나이스. 키퍼 없다. 아 좋았는데 아 아쉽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힘내 교체하고 동욱 힘내 교체. 와 까비. <laughs> Good good good. 까비 까비. 와.
아, 진짜 된다. 반대 반대.
와 씨. 아, 아쉽다. 잘했는데.
나성민이.
아 나이스. 라인 라인.
오른쪽 반대.
오케이. 아. <laughs> 라인 라인 라인. Good 재호 good. 아 수비 좋다. 나이스. 재밌네. 너는 진짜 확실히 좀 잘한 팀끼리 차야겠다.
맞아.
어 훨씬 낫다 진짜.
빡세다 경기 엄청.
훨씬 잘한다 근데 그게 보니까.
왼쪽.
Good. 가자. 동호 여유. 아 여유라니까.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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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오른쪽 오른쪽.
아 good이다.
어.
항상 나 가고 갈 거거든 나.
응.
가면 그 한 경기 남은 거 그 좀 알려줘. 승패.
네, 어떻게 해야 돼?
어. 3경기 남았으니까 나한테 카톡 보내줘. 지금 3승 했으니까. 3분. 가자.
왼쪽 가, 왼쪽.
지호. Good. 바로. 아, 지렸다. 아, 잘 봤는데. Nice, nice. 라인 강민이. 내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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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준다. Good. 아, 잘 때렸는데 까비. 아. 와, 파워 진짜 세다. Good 슛, good 슛. 아, 터치 좋았는데. 골대 비었다. 다시 수비, 수비. 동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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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오케이. 야, 제호 1대1이야, 1대1. 와, 잘한다. 마무리! 아, 씨. 이걸. 마무리! 아우. 할까가 아니고 해야 돼. <laughs> 라인, 라인, 놓친다, 라인. 아, 놓쳤다. Good. 오케이, good. 아, 아쉽다. 형님, 안 가도, 안 가도 돼. 뒤에 팀원 믿어. 아, good 패스다. Nice. 아, 아쉽다. 아, 슛이 세다. 예. 1분. 조지, 조지. 터치, 터치. 내줘, 내줘. 바로, 바로. Nice. 아, 구홍도. <laughs> 끝났어, 형님. 끝났어. 뭐 교체야. <laughs> 다 끝나고 교체해달라. <laughs> 아, nice. 좋아, 좋아, 좋아. 아, 나가면 끝.